안녕하세요, 요맘이에요. 떡볶이를 정말 정말 좋아하는 아이들 덕분에 늘 집에 떡볶이를 준비해 두는데 동원에서 우리쌀로 만든 떡이라 믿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종류로 골라 먹는 재미에 초간단으로 조리도 너무 쉽고 맛있는 떡볶이의신 우리쌀 떡볶이가 새롭게 나왔어요. 소개해 드릴게요. 요건 떡볶이의신 우리쌀 국물 떡볶이에요. 한 봉에 2인분으로 우리 농부들이 재배한 국산쌀을 물에 불려 시루에 쪄 여러 번 치대어 만드는 전통 시루 방식으로 만든 아주 쫄깃한 떡과 매콤한 떡볶이 소스, 건조 파까지 들어있어요. 떡과 소스, 건조파까지 들어있어서 별도의 재료를 준비하지 않고도 초간단으로 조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아이들 최애 우리쌀 로제 떡볶이는 우리쌀로 만든 떡과 함께 파마산 치즈 별미 소스가 들어있어요. 별미 소스는 분말 형태로 개봉을 하자마자 치즈의 아주 고소한 풍미가 확 올라오더라고요. 실온 보관이라서 여행, 캠핑이나 언제 어디서든 요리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편리하고 좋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우리쌀 짜장 라볶이에요. 역시 먹잘알 동원식품에서 우리쌀 떡과 사리면까지 함께 콜라보로 만들어서 들어있고요. 짜장 소스와 건조파까지 아주 푸짐하게 들어있어요. 세 가지 맛이라 골라 먹는 재미도 있어서 너무너무 좋네요. 한번 조리해 볼게요. 냉장고 속 재료들 꺼내서 어묵, 대파, 양파 썰어주고 비엔나 소세지, 삶은 달걀, 김말이에 계란 후라이까지 더해서 함께 조리하면 더 풍성하고 맛있게 즐기실 수 있어요. 우리쌀 국물 떡볶이에 떡을 물에 씻어주고 물 300ml와 떡, 소스, 준비한 어묵, 양배추를 넣고 4분간 보글보글 끓여주다 동결파와 대파 넣어준 뒤 5분간 더 끓여주세요. 삶은 계란과 김말이 튀김까지 싹 올려주면 매콤한 국물 떡볶이 뚝딱 완성이에요. 와, 역시 전통 시루 방식으로 만들어 쪄낸 떡이라 어찌나 쫄깃쫄깃한지 식감이 장난 아니고요. 국물은 완전 매콤달콤 국물이 아주 입에 착착 감겨요.
삶은 계란에 빨간 국물 얹어서 먹으면 아주 꿀맛이네요. 요 국물에 김이랑 밥이랑 쓱쓱 비벼 먹고 싶은 그런 맛이에요. 아이들도 국물 떡볶이 떡이 쫄깃쫄깃 맛있다면서 너무너무 잘 먹더라고요. 아이들 최애 우리쌀 로제 떡볶이 만들어 볼게요. 물 200ml에 떡과 소스, 준비한 어묵, 양배추, 양파, 소세지를 넣고 7, 8분간 중불에서 저어가며 끓여주기만 하면 완성이에요. 아이들 좋아하는 떡볶이 배달시켜 먹는 것 가격도 만만치 않은데 이렇게 쉽고 간편하게 가성비까지 좋아 떡볶이의 신 떡볶이 너무너무 마음에 쏙 들어요. 로제 떡볶이에 피자 치즈까지 싹 녹여 올려주면 아주 기가 막혀요. 치즈 풍미 가득한 살짝 매콤한 소스가 너무 고급스러워서 깜짝 놀랐고요. 떡이 오래 두어도 잘 불지 않고 쫄깃함이 살아있어서 아주 매력 터져요. 함께 넣은 소세지와 피자 치즈까지 어우러져 고소고소하고 감칠맛이 너무 맛있네요. 아이들은 요 로제 떡볶이가 제일 제일 맛있다면서 순식간에 접시를 아주 싹 비웠어요. 짜장 라볶이는 물 400ml를 넣고 떡과 소스, 준비한 양파, 양배추, 어묵을 넣고 바글바글 4분간 끓여주세요. 사리면과 건조파를 넣고 잘 저어가면서 익혀주기만 하면 아주 뚝딱 완성이고요. 짜장 라볶이에 계란 후라이까지 살포시 올려주면 비주얼까지 완벽하네요. 역시 살짝 매콤하고 달콤 짭조름한 짜장 소스와 쫄깃한 떡, 멈출 수 없는 그런 맛이고요. 짜장 소스 머금은 라면 후루룩 한 끼 식사로도 아주 딱이에요. 아이들이 계란 노른자 톡 터트려 함께 먹는 짜장 라볶이 너무 맛있다면서 자꾸자꾸 만들어 달라고 하더라고요. 믿을 수 있는 우리 쌀로 시루에 쪄 여러 번 치대어 만드는 전통 방식으로 만든 쫄깃한 떡에 떡볶이의 신 우리쌀 국물떡볶이, 로제떡볶이, 짜장라볶이 골라 먹는 재미도 있고 언제 어디서나 초간단으로 즐길 수 있어서 아이들 간식으로 한 끼 식사로도 너무너무 좋아요. 강추 강추합니다.